네, 그 다음에 이제 위장관 평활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장관에 존재하는 평활근의 가장 주된 기능은요, 우리 음식 먹었을 때요, 그거 어, 물론 각종 소화 효소로 녹여서 분해하기도 하지만요, 화학적으로 분해하기도 하지만 물리적으로도 분해하거든요. 예. 꿈틀꿈틀 운동을 하면서 이거를 어, 이 절구에다가 음식을 빠트시요. 위랑 장이 꿈틀꿈틀 움직이면서 그 음식물들 잘게 분해해주는 그런 운동도 하게 돼요. 그리고 그렇게 잘게 분해돼서 필요한 거는 흡수하고 필요 없는 것들을 이제 대장을 통해서 밖으로 배출시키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 이 바깥쪽 방향으로 바깥으로 바깥으로 얘네들을 밀어내는 운동을 해요. 그러니까 이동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 위장관 평활근의 가장 주된 기능 그리고 기본적인 기능은 이동과 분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들이 그 이 평활근에서 어떻게 작동을 해서 이루어지는 건지 보기 위해서 먼저 위장관의 근육이 어디에 어떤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는지 먼저 볼게요. 이 지금 왼쪽에 있는 이 흑백 그림 있죠. 이게 그 위장관, 그러니까 위, 소장, 대장의 기본적인 그 내벽의 구조예요. 물론 이게 뭐 위와 소장과 대장 부위에 따라 조금씩 차이 있는데 공통적인 구조로서 이 내강이라는 거, 이거는 음식물이 통과하는 통로예요. 빈 통로. 네, 그리고 여기 이 통로와 맞닿아 있는 부분에 점막이 있죠. 그리고 이 점막의 어, 다음 층이 근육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위장관 벽을 이루는 근육은요, 크게 두 개의 근육층으로 되어 있어요. 안쪽에 윤주근이라는 게 있고 바깥쪽에 종주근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 근육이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가, 그게 이 위벽의 그림으로 너무 잘 나와 있어요. 가지고 와봤거든요. 윤주근이라는 게요, 지금 여기 circular layer를 말하는 거예요. Circular layer 찾으셨죠? 제 마우스 있는데요. Circular layer 여기 보시면은 이 수평으로 쫙쫙쫙 이 무늬가 가 있는 이 근육 보이시나요? 네, 여기거든요. 그래서 이 근육이요. 음, 그러니까 횡, 네, 제가 종이랑 횡을 <laughs> 항상 헷갈려서 횡으로 해요. 수평으로, 어, 수평으로 이렇게 아까 평활근 보면은 그 기도라는 파이프에 어, 수평으로 이렇게 고무줄 묶은 것처럼 돼 있잖아요. 그런, 그, 그런, 그, 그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수평으로 이렇게 근육이 감싸져 있어서요. 얘네가, 음, 이거를 쭉쭉쭉쭉 짜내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동그랗게 그 관을 감싸고 있으면서 그 관, 이 근육이, 윤주근이 수축을 하면 그 관이 쭉 좁아지겠죠. 그러면서 이 관에 있던 내용물을 앞으로 밀어내는 작용을 하는 게 이 윤주근의 주된 작용이에요.
그 다음에 종주근은요, 여기 longitudinal layer였죠. 이 부분이에요. 얘는 세로로 이렇게 길다랗게 모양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하는 운동은요, 얘는 수축을 하면은 길이가 짧아지고 이완하면 길이가 늘어나요. 그래서 짧아졌다 늘어났다 짧아졌다 늘어졌다 늘어났다 하면서 내용물이 앞으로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이 종주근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이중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게 공통적으로 위장관 벽에 있는 구조예요. 네, 바로 이 윤주근, 종주근으로 된 근육층이요. 어, 그래서 이 근육층, 윤주근과 종주근이 하는 운동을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어, 전체적인 움직임을 이야기할 때, 이 소화관의 전체적인 움직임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이걸 이동성 운동 복합체라고 하거든요. Migrating Motor Complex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요. 음식이 이제 우리가 입으로 꿀꺽 삼키죠. 그러면은 이 식도를 타고 위로 가서 소장을 통해서 대장을 통해서 항문으로 나가게 되는데 이 전체적으로 쭉 이어지는 운동 있죠. 우리가 음식물 꿀꺽 삼켰을 때 식도와 위와 대장과 소장이 동시에 수축 운동을 시작할까요? 그러진 않거든요. 음식물이 어, 지나가는 그 시간에 맞춰서 식도에서부터 위, 소장, 대장의 차례대로 수축 운동, 연동 운동이나 분절 운동을 시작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지나가고 나면은 지나가고 난 다음에 운동할 필요 없잖아요. 쉬어줘야죠. 이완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쭉 이어지면서 운동을 하게 되는 게 결국 이동성 운동 복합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위에서부터요, 대장까지 수축 운동이 쭉 전달, 전달, 전달돼서 대장까지 수축 운동이 일어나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구십 분 정도가 걸립니다. 어떤가요? 여러분이 예상했던 것보다 짧은가요? 긴가요? 네, 구십 분입니다. 한 시간 삼십 분이요. 그럼 이 근육의 운동을 통해서 이 소화관에서 이동과 분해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연동운동부터 살펴볼게요. 이건 지금 식도인데 음식물을 꿀꺽 삼켰어요. 그럼 그 음식물이 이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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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이 돼야 되죠. 이럴 때요, 이 근육의 움직임을 통해서 위로 전달이 되는 거예요. 이 지금 음, 이 공, 빈 공간으로 음식물이 들어갈 때 얘가 아래로 내려가려면 위에서 짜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짜주는 근육이 아까 circulatory layer, 윤주근이 되는 거예요. 가로로 이렇게 힘을 딱 주면서 여기 있는 걸 쑥 짜주고 또 쑥 짜주고 해서 밑으로 내려보내는 거죠. 근데 이거 한번 쑥 짰으면 얘 이 상태에서 수축한 상태에서 멈추면 될까요? 안 되죠. 다시 이완해야지 구멍이 열리고 다른 음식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수축해서 밑으로 내려갔으면 수축했던 부위는 다시 이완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율동적으로 수축했다 이완했다 하는 운동. 그러면서 이, 어, 음식 분자들을, 내용물들을 다음으로 다음으로 이동시켜주는 운동이 연동운동이에요.
그 다음에 분절운동. 이거 분절운동은요. 이 수축작용이요. 윤주근, circulatory layer의 수축작용이요. 거기를 지나가는, 뭐가 지나갈 때 그걸 꽉 눌러요. 그러면 그거 어떻게 돼요? 분해되겠죠. 눌려서. 그 작용이에요. 음식물을 쪼개서 잘게 잘게 분해하는 거. 절구로 콩콩콩콩 빻는 것처럼 윤주근이 눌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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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앞으로 이동시키고 눌러서 앞으로 이동시키고 이게 분절운동이에요. 어, 그래서 이 연동운동과 분절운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야지 음식물을 먹었을 때 그 음식물이 그 순차적으로 잘 이동을 하게 되는 거고요. 또 분해될 거는 제대로 분해가 되어서 이 소화효소가 작용했을 때 원활하게 소화, 소화작용이 이루어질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요, 이 위장관을 이루는 근육이 어떤 문제로 인해서 수축을 제대로 못해요. 계속 축 늘어진 상태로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어, 뭐 식도까지는 어떻게 내려간다고 해요. 식도에서 위까지는. 그럼 위에서 이 분절 운동이 안 일어나니까 위산으로 음식을 분해를 하더라도요. 우리가 음식을 통으로 그거를 녹이는 거 하고요. 잘게 잘라서 녹이는 거하고 그 녹아 얘가 녹는 시간의 차이가 어떤가요? 잘게 잘라서 녹이면 금방 녹을 게 덩어리 통으로 녹이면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위로 들어간 음식물도 마찬가지예요. 위산이 분해를 잘 하려면 잘게 잘게 쪼갤수록 더 분해하는 시간이 빨라지면 소화가 더 잘 되는 건데 근육이 수축을 안 하고 축 늘어져 있네요. 아, 분절 운동을 못해요. 음식을 분해를 못하니까 위산이 아무리 나와도 얘가 분해가 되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럼 일부 분해된 거는 소장으로 내려가겠지만 분해되지 못한 건 게다가 연동 운동도 안 되니까 소장으로 내려가는 것도 제대로 안 되고 위에 머물러 있게 되죠. 그러면 얘네 어떻게 돼요? 소화도 안 되지. 이 날 생 음식이 위에 머물러 있지. 그러면은 그 안에서 부패가 일어나고 이런 부패한 거 좋아하는 유해균들이 위에서 막 네, 번식을 하게 되겠죠. 그럼 얘네들이 염증을 일으키는 중요한 물질로 또 작용을 하겠죠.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들이 많아지니까 위에서 염증이 생길 거예요. 위염이 발생하게 되죠. 네. 그러면서 가스가 또 이 유해균들이 가스를 막 만들어내고 이 부패한 음식 자체에서도 가스가 나오니까 가스가 빵빵하게 들어차면서 복부팽만이 생기게 될 거고 속은 더부룩해지고 뭔가 그런 토하고 싶고 진짜 토할 수도 있고 통증이 생기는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겠죠. 이게 근육의 수축 운동이 위에서 생기느냐, 소장에서 생기느냐, 대장에서 생기느냐, 식도에서 생기느냐에 따라서 어느 부분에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게 어, 달라질 뿐인 거죠. 공통적으로 이런 문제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근육의 수축 운동이 제대로 안 될 때. 그러면 반대로요. 너무 과도하게 수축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 수축을 엄청나게 많이 하니까 소화가 엄청나게 빨리 되는 걸까요? 이 위장관 운동이 제대로 이루어진다는 건요, 수축만 많이 한다고 제대로 이루어지는 게 아닌 거거든요. 수축을 한 다음에 이완을 해야지 그 다음으로 이동을 하죠. 모든 근육이 다 수축하고 있으면 얘가 밀어내는데 얘는 얘도 수, 이 밀어내는 쪽에 그 근육도 수축을 하고 있어서 밀어도 밀어도 안 들어가요. 그러면 이거는 뭔가요? 네, 기능이 멈춰버리는 거죠. 이거 뭐 축 늘어져서 작용을 안 하는 것보다 더 안 좋은 상태, 더 우리를 불편하게 하고 통증이 더 많이 느껴지게 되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물이 과도한 수축들, 근육들이 어느 하나 이완하는 것 없이 계속 수축만 하는 상태에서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게 경련성 통증이잖아요. 뭐 위경련이나 장경련이나 일어나는 게 바로 요런 근육 수축에, 평활근 근육 수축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일어나게 되는 증상들인 거예요. 그럼 그런 증상들, 뭔가 복부에 가스, 배에 가스가 가득 차고 경련성 통증이 일어나고 염증이 생기고 그랬을 때도 결국은 그 원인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뭐예요? 위장관을 이루는 그 평활근이 수축과 이완을 다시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줘야 하는 거죠. 네, 그렇게 얘네가 뭐, 어, 너무 축 늘어져서 수축도 안 하고 일도 안 하고 있을 때, 혹은 너무나 얘네들이 예민해져 가지고 계속해서 수축만 해요. 너도 나도 다 수축만 하고 있을 때, 이렇게 위장관 운동에 문제가 생겼을 때 위장관 운동성 질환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해당되는 게 대표적인 것들, 식도경련, 그리고 여기 안 나왔죠. 위경련도 여기 포함되겠죠. 그리고 소화불량, 변비나 설사, 과민성 대장증후군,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것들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거 아로마 테라피로 도움이 될까요? 아로마 테라피는 어떻게 작용함으로써 이런 증상들을 완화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일까요? 아이고, 마구 넘어가 버리네요. 네, 먼저 이 페퍼민트를 볼게요. 페퍼민트는요, 내장 평활근을 이완시켜주는 기능이 어, 되게 좋은 에센셜 오일이에요. 그래서 여기저기서 되게 많이 등장해요. 어, 이게 페퍼민트가 우리 골격근만 이완해 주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해주고 통증을 완화해 주는 게 아니라 이 내장에 있는 근육의 무리한 수축도 완화시켜 줘가지고 편안하게 이완시켜 줘서 어, 이 내장의 어떤 불편감이나 통증이나 증상이나 그런 걸 개선시켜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페퍼민트를 가지고 과민성 대장증후군에도 효과가 있나 연구를 해본 거예요. 음. 그리고 이 연구는요, 여기 보시면은 어, Systematic Review and Meta Analysis라고 여기 영어 제목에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Systematic Review라는 건요, 어, 이 사람이 새롭게 실험 연구를 한 건 아니고요. 어, 어떤 주제를 정해서 지금 이 사람 주제 정한 게 페퍼민트 essential oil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에 효과가 있나? 이거 주제로 정했죠. 이 질문을 가지고 이것과 관련된 연구를 한 그동안의 논문들을 쫙 모아요. 그 중에서도 어, 신뢰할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그런 연구 결과들을 가지고 분석을 하는 거예요. 총 정리해서 분석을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 분석하는 방식으로 meta-analysis라는 통계 기법을 사용을 한 거죠. 그래서 아, 지금까지 한 연구들을 내가 쭉 종합을 해봤더니 진짜로 페퍼민트가 과민성 대장증후군에 효과가 있는데 어떤 어떤 부분에 특히 효과가 있더라라고 이 총 정리를 해주는 논문인 거예요. 근데 이런 논문들은 되게 우리에게 유익한 게요. 어떤 하나의 실험을 통해서 페퍼민트 essential oil이 효과가 있더라 하면은 그게 물론 통계적으로 믿을 만한 그런 연구 결과여도요. 어, 다른 연구에서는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한 번 그랬다고 해서 믿을 수는 없는데요. 계속 반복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다른 실험에도 똑같은 결과가 나온 게 모아지면 어떻게 돼요? 아, 진짜 그렇구나 라고 그게 어떤 정설로서 확증이 되는 거잖아요. 예, 그거를 하나로 모아서 정리를 해주는 게 바로 이 systematic review 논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논문들 하나를 어, 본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참 많은 그런 음, 뭐라 그래야 될까요? 어, 많은 지식들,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것들, 내용들을 전달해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논문에서 나온 결론, 페퍼민트 essential oil이요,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들의 복부 팽만감, 통증 같은 불편감을 완화시켜 줬다는 거예요.